상체를 좀 덮어서, 덮어서 탄다고 생각하시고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턴이 들어가고 나서 에지에 발을 세워주면서 마무리를 한다. 다이나믹 롱턴에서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발목과 무릎을 써서 들어갔죠. 들어가는데 이 골반도 마지막에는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게끔 만들어주세요. 그런데 다이나믹 롱턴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턴을 한다고 했을 때 full line에서 full line까지는 skidding을 해서 지금 basic long turn 타듯이 타주시고요. 하단부에서 에지를 세우면서 카빙 성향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일어설 때 이 중심이 앞으로 이동되는 모습 좀 적어요. 그래서 아마 스키가 떨어질 때 무게감이 없거나 아니면 스키가 떨어지기가 좀 느려지는 그런 이미지가 많이 나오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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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오케이. 훨씬 좋았어요. 훨씬. 훨씬 down, up, 잘 가다가 잡는단 말이에요. 이게 아니라 up 했으면 그냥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저도. 이거 무릎 바로 위에 어깨가 위치해야 돼요. 무릎 평행선상 위에 어깨가 있어야지 내가 정확히 올라탄 거고요. 내가 무릎보다 어깨가 뒤에 있다고 하면은 그거는 후방이 되는 거예요.